이론적으로는 맞습니다.
왠지 연락드릴 때 긴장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다만 뭐 개인 채무, 금전 문제, 이혼 문제.
반차 내고 왔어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글씨가 너무 작고 너무 무거워요. 오늘은 동원그룹이 정도를 걸을 수 있게끔 안내해 주시는 동원그룹의 진정한 수호자, 사내 변호사를 모시고 초밀착 커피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원그룹의 사내 변호사이자 준법 지원인이신 김지호 변호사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원그룹의 김지호 변호사입니다.
이렇게 반차를 신고 얼마만이세요?
네, 반차는 사실 정말 오랜만에 아. 반차를 사용했습니다.
바쁜 일정 쪼개셔가지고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닙니다.
자, 감사의 의미로 맛있는 음료를 준비했습니다. 신제품이에요. 한번 드셔보시죠. 네. 변호사님에 대해서 좀 음. 이야기를 여쭤보고 싶어요. 변호사가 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변호사 시험을 합격해서 올해로 벌써 이제 십일 년 차가 되었습니다.
동원에 입사하시기 전에는 일반 로펌에 계셨던 건가요?
이제 검찰청이랑 법무부에서 근무를 했었는데요. 검찰청에서는 중요한 국가소송이라든지 범죄 피해자 보호 이런 업무들을 담당했었고, 법무부에서는 상법이라든지 보험법 개정안 이런 거를 주된 업무로 좀 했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일반 로펌으로 좀 옮겨가지고 일반적인 형사사건 위주로 좀 많이 업무를 수행했었어요.
네. 형사사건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눈 완전 떠지는 것 같은데 혹시 기억나시는 일 있으세요? 형사사건 담당하셨을 때?
그때는 이제 대규모 강력 사건 위주로 좀 많이 했었고요. 보이스피싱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좀 마약 사건 이런 사건들 위주로 좀 업무를 수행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어쨌든 동원그룹 사내 변호사로 근무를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일반 로펌과 사내 변호사 어떤 부분이 좀 다른가요?
일반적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변호사라고 하면 이제 송무 변호사라고 하거든요. 송무 변호사라고 하면은 의뢰인의 이익을 우선으로 해서 일반적인 소송을 담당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 사내 변호사는 사실 의뢰인이 회사이기 때문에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좀 많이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요. 뭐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지만 이제 송무 변호사를 하다가 사내 변호사로 옮기면은 업무를 함에 있어서 좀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원활하다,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직원 입장으로 봤을 때 사내 변호사라고 하면 거리감이 살짝 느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제가 뭐 업무를 하다가 이 계약건을 진행해도 되는지를 자문을 반드시 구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살짝 왠지 연락드릴 때 긴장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직원분들이 이제 사내 변호사를 좀 감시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떤 감시를 한다기보다는 회사와 직원들을 보호하는 그런 수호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업무를 하시면서 좀 자문을 구해 오실 때 저도 그 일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그런 관점에서 좀 의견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동원의 프로텍터인 거죠. 지금 약간 후광이 이렇게 비치는 것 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지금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어딘가 거리감이 좀 가까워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대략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조금 감이 오기는 하거든요. 근데 구체적으로 사내 변호사는 이런 업무를 한다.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반적으로 일단 법률 자문이란 거를 좀 하고 있고요. 임직원분들께서 이제 업무를 하시다가 아니면은 뭐 신규 비즈니스 사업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법령에 위반되는 사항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저한테 요청 주시면은 뭐 리서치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엠 앤 에이라든지 투자 관련 검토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룹에서 다른 회사를 인수한다든지 스타트업들이나 다른 회사에 대한 투자를 진행을 할 때 법령에 위반되지 않도록 투자라든지 엠 앤 에이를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가 이제 계약서 검토를
아주 중요하죠. 네. 가장 많죠.
가장 많이 하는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임직원분들께서 뭐 잘 알다시피 간단한 약정서부터 뭐 중요한 거래처에 대한 계약들까지 우리 회사에 뭐 유리한 부분이 있는지 불리한 부분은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이제 중점적으로 보고 수정 의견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를 상대로 한 소송이라든지 회사가 진행하는 소송이라든지 이런 것도 직접 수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일반 송무 변호사처럼 재판에 나가서 변론도 하고 직접 서면도 작성하고 이런 업무도 담당을 하고, 금액이 큰 사건 같은 경우는 외부 로펌을 선임해서 같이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원그룹은 여러 계열사를 가지고 있는 만큼 사업 분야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법률 지식도 전부 다 다를 것 같은데 동원그룹의 다양한 사업과 관련된 법을 다 통달하고 계신 건가요?
통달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변호사도 네. 사람이다 보니까 모든 법을 다 외울 수는 없습니다.
지금 대본 외우시는 거 보면 장난 아닌데? <laughs>
법을 다 외우는 것보다 저희한테 필요한 법 조항을 잘 찾고 그 부분을 잘 해석하는 게 제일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고요. 사실 사업부서 분들이 그런 관련 법 규정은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업무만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맞습니다. 그런 실무자 분들도 이 조항이 어떻게 해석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조언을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내 변호사이시면서도 저희 회사의 준법 지원인이신 거잖아요. 준법 지원, 약간 이름만 들었을 때 대충 어떤 직업인지 느낌은 오는데 구체적으로 준법 지원인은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상법에서 자산 총액 오천억 이상의 상장회사의 경우에는 준법 통제를 위해서 준법 지원인을 반드시 선임하도록 의무화한 규정이 있습니다. 기업이 관련 법규를 잘 준수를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좀 감시하고 법규 위반 사항이 있으면은 이사회에 또 보고하고, 한마디로 이제 준법 경영 그리고 공정거래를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준법지원인은 어떻게 임명이 되는 거예요?
이사회 결의를 거쳐서 선임이 되고요. 임기는 삼 년.
아, 임기는 삼 년. 네. 사실 저희 동원그룹도 신조가 준법 정신에 기반한 정도 경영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동원그룹은 특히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꼼꼼하게 신경을 쓴다 라는 부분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계약서를 좀 굉장히 꼼꼼하게 검토를 하는 편이고요. 공정거래법이라든지 하도급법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위반되는 사항은 없는지, 계약서에 녹여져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검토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계약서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동원그룹은 법을 잘 지키겠다는 그 약속을 정확하게 명시해서 또 잘 수행하겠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사실 동원그룹 같은 경우는 경영진 분들부터 해서 일반 사원분들까지 준법 경영을 확고하게 지향하고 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저도 동원의 준법 지원인으로서 그런 부분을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하려고 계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랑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동원 데스크라고 해서 모든 동원 임직원분들이 사내 변호사에게 손쉽게 이제 법률 자문을 요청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내부 플랫폼이 있습니다. 아무리 뭐 사소한 질문이라도 사내 변호사에게 쉽게 법률 관련 질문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준법 정신이 동원그룹에 잘 녹아들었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건 진짜 좀 저희 회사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잠깐 변호사님과 이렇게 가까이 이야기하는 기회는 많지 않으니까 아주 사소하지만 평소에 궁금했던 회사 내 법률 상식에 대해서 큐 앤 에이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질문, 구두 계약도 계약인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구두계약도 이제 계약에 해당이 되고요. 법률적인 용어로 이제 불요식 행위라고 해서 내가 어떤 걸 하겠다라는 청약과 오케이 할게 라는 승낙만 있으면 성립하는 게 이제 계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구두계약의 단점은 그런 사실이 있었다는 점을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 대 회사 간 그런 거래에 있어서는 반드시 그런 입증을 쉽게 하기 위해서 문서로 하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게 참 구두 계약도 계약이라니 앞으로 좀 이야기를 할 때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두 번째 질문, 회사 탕비실에 있는 간식을 이렇게 가져가면 범죄에 해당한가요?
이론적으로는 범죄가 맞습니다.
오, 이론적으로는요?
절도죄라고 해서 이제 타인의 재물을 절취한 행위를 절도라고 하는데요. 초코파이 한 개, 뭐 초콜릿 한 개, 뭐 이런 거 가져가는 정도로는 그런 행위가 이제 범죄라고 상식선으로 이제 볼 수는 없으니까 처벌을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제 그 박스채로 가져간다거나 그걸 가져가서 외부에 당근이나 중고나라에 이렇게 판다든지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좀 처벌까지 이루어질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탕비실 간식은 회사에서만 먹기. 네, 좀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어요. 계열사가 많은 만큼 브랜드도 정말 많잖아요. 브랜드 혹은 제품 광고 모델을 좀 계약을 할 때 꼭 주의해야 한다라는 부분이 있을까요?
광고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돈을 들여서 광고 모델을 사용을 하는데 이분의 이제 개인적인 사생활 이슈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회사의 이미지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회적 물의라는 단어를 계약서에 넣긴 하는데 어떤 게 사회적 물의인지 항상 다투어질 수가 있거든요.
포괄적으로 작성하기보다는 구체적으로 어떤 행위가 사회적 물의에 해당하는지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검토를 해야 되고, 저도 역시 계약서 검토 요청이 들어왔을 때 그런 걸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주 사소할 수 있지만 엄청 궁금했던 법률적인 상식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사실 궁금한 게 이만큼 더 남긴 했는데요. 네. <laughs> 어느덧 저의 커피 타임을 마무리할 시간이 됐어요. 마지막으로 동원그룹의 사내 변호사이자 준법 지원인으로서 임직원분들한테 혹은 뭐 꼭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업무를 하다가 이제 외부 로펌의 이제 변호사님들이랑 식사를 하거나 이런 자리가 좀 많이 있는데요. 동원그룹 같은 경우는 공정위에서 강력한 처분을 내리거나 뭐 전수조사를 나오거나 뭐 이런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항상 하시는 말씀들이 이제 동원그룹이랑 같이 일을 많이 하고 싶은데 일거리가 많이 없다, 동원그룹은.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이 역시 이제 준법 경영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임직원분들의 이제 헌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준법 경영을 계속 실천하기 위해서 저도 많이 노력하고 도움을 많이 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만 뭐 개인 채무, 금전 문제, 또 이혼 문제 이런 부분은 좀 정중히 사절합니다.
들으셨죠? 개인적인 전화는 사절입니다, 여러분.
반차 내고 왔어요의 구독자 이벤트 나갑니다. 자산 총액 오천억 이상인 상장 회사라고 하면은 반드시 이 제도를 의무화해야 하는데요. 기업의 준법 경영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점검하는 역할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